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가지고 있는 손목시계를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평소에 매일매일 손목시계를 차고 다니거든요. 정말 다양한 손목시계를 매번 바꿔서 끼다 보니까 주변에서 뭐 시계를 모으고 있냐, 시계 뭐 컬렉션 있냐 라는 이야기를 듣곤 하거든요. 그 정도로 시계 차는 것도 좋아하고 예쁜 시계 모으는 거를 좋아해가지고 끼고 있는 그런 시계들을 소개해보도록 할게요. 제가 갖고 있는 시계 브랜드가 거의 대부분 카시오 시계예요. 카시오 시계가 되게 저렴하고 디자인이 다양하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제 학생 때는 그만한 브랜드가 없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때 쓰던 시계들을 계속 충전해가면서 쓰다 보니까 대부분의 시계가 카시오라는 점, 그거는 조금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코디에 맞춰서 시계를 바꿔서 끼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어떤 코디에 어떤 시계들을 같이 조합을 하는지 그런 코디들도 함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를 해볼 제품은 이 카시오의 브라운 가죽 시계예요. 제가 지금 차고 있는 이 시계인데 이런 가죽으로 된 스트랩에 네모난 디자인입니다. 그래서 되게 무난하게 낄 수 있는 시계거든요. 근데 또 이 시계의 포인트가 이 가죽 부분이 그냥 매끄러운 게 아니라 약간의 결이 보여요. 그래서 처음에는 이게 조금 너무 화려하게 느껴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막상 착용을 하면 앞에 부분만 보이기 때문에 그렇게 부담스럽거나 화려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디자인이고 또 이 액정 같은 경우에 빛을 받으면 살짝의 노란빛이 돌거든요. 그래서 좀 빈티지한 느낌이 물씬 나는 그런 제품이에요. 그래서 크기도 너무 적당한 제가 정말 잘 착용하고 있는 시계들이고 검정색 손목시계도 있었는데 오히려 브라운이 더 손이 잘 가더라고요. 왜냐하면 저는 워낙에 화려한 옷을 많이 입지 않고 가방이나 또 치마나 바지 이런 것들이 대부분 검정색이에요. 그렇다 보니까 시계까지 검정이면 조금 아쉬운 느낌? 그래서 그럴 때 브라운을 잘 착용하거든요. 상하의가 뭐 블랙이다 하면은 이렇게 브라운 시계를 착용해서 조금 포인트를 주기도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런 금색 라운드 시계입니다. 얘도 뭐 카시오에서 구매를 한 건데 시계줄이 되게 매끈매끈한 재질의 가죽이거든요. 그리고 이 숫자 있는 부분부터 테두리가 다 금색인 아이입니다. 사실 이걸 샀을 때는 제가 금색이 안 어울리는지 모르고 사버린 거거든요. 너무 어릴 때라서 제가 골드가 어울리는지 실버가 잘 어울리는지 그것도 모르는 상태로 그냥 골드 무난하니까 라고 사게 된 건데 나중에 알았죠. 저는 골드보다는 실버가 잘 어울리는 사람이라는 것을. 근데 디자인이 너무 예뻐서 고를 수밖에 없었고 또 저와 반대로 골드가 잘 어울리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그런 분들이 착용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가을 되고서 조금 브라운 계통의 옷을 입고서 얘랑 차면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아요. 그래서 디자인은 정말 너무너무 예쁜 그런 제품이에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메탈 시계입니다. 얘는 이제 진짜 여름용으로 끼기 딱 좋은 소재이죠. 이거는 제가 고등학생 때 관심이 있었던 사람이 이런 시계를 차고 다니는 거예요. 그게 너무 예뻐 보여가지고 저도 이제 따라서 산 거예요. 최대한 비슷한 걸로. 약간 그런 에피소드가 있는 시계다. 약간 저 같은 경우에는 메탈 시계가 조금 투박하다는 느낌이 들거든요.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이 알이 여성용으로 되게 작게 나왔어요. 이 메탈 부분도 되게 얇게 나왔기 때문에 이렇게 착용을 하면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죠. 항상 여름에 손이 정말 많이 가는 시계예요. 왜냐하면 더위를 잘 타가지고 밖에서 너무 덥고 이러면 시계랑 반지랑 뭐 팔찌 이런 거 그냥 다 빼거든요. 너무 찝찝해가지고. 근데 이제 메탈 시계는 그 찝찝함이 덜해가지고 여름에 손이 잘 갑니다. 그리고 약간 물이 묻어도 걱정이 없는 소재라서 잘 쓰고 있어요. 청바지에 그냥 흰 티 입고서 얘를 딱 차주면 예쁜 것 같아요. 시원해 보이면서 또 뭔가 조금 꾸민 느낌도 나고. 그리고 그 다음은 메탈 전자시계예요. 얘도 이제 메탈이기는 한데 앞에 아이랑 다르게 숫자가 전자식으로 뜨는 핸드폰처럼 뜨는 아이예요. 사실 아날로그 시계를 더 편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 숫자로 보는 것보다는 시각적으로 보여주는 아날로그가 더 편해요. 그래서 사실 전자시계를 내가 쓸 일이 있을까? 라고 생각을 했는데 왜 사게 됐냐면 이거를 원래 처음에는 이 시계를 제가 친구한테 선물을 했었어요. 막상 보니까 되게 디자인이 괜찮은 거예요. 이 시계만의 그런 매력이 있더라고요. 나도 사고 싶은데? 해서 구매를 했습니다. 이게 또 전자시계인 만큼 기능이 되게 많거든요. 알람도 되고 스탑워치도 되고 불도 들어오고 또 날짜랑 요일도 뜹니다. 그래서 되게 만능 시계 같은 느낌? 이 디자인이 되게 빈티지스럽고 뭔가 투더 퓨처 같은 주인공이 쓸 것 같은 그런 옛날 미드 속 시계 같은 느낌? 그래서 그 맛으로 끼고 다닙니다. 얘는 주로 좀 캐주얼하게 입었을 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회색 맨투맨에 얘랑 같이 코디하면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아니면 백팩을 멜 만한 복장에 이거를 차면 찰떡이다 라고 <laughs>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어느덧 다섯 번째 시계인데요. 다섯 번째는 제가 정말 애정하고 소중하게 여기는 비비안 웨스트우드 시계입니다. 이 시계 같은 경우에는 저희 언니가 선물해준 거나 다름이 없는데요. 제가 이제 생일 때 언니가 용돈을 줬어요. 근데 언니가 그냥 작은 것에 조금씩 쓰지 말고 좋은 거 큰 거 하나를 사라 라고 해가지고 구매했던 게 이 비비안 웨스트우드 시계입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무신사에서 구매를 한 것 같아요. 근데 얘가 보시면 사실 숫자가 안 써있어요.
중앙에 비비안 웨스트우드 로고만 있고 숫자가 없고 대충 이 시계바늘로 아, 지금이 몇 시쯤 되었구나 라는 거를 짐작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사실 시계의 기능 위주보다는 팔찌에 가깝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기는 하는데 근데 예쁘지 않나요? 이 정도 팔찌면? <laughs> 그래서 네, 이거를 되게 좋아하고 아끼고 있고요. 그래서 평소에 얘를 막 쓰지는 못하고 뭐 여행 갈 때나 좀 중요한 일이 있어서 옷을 잘 차려입었을 때 주로 착용을 합니다. 아직 거의 모셔두고 있습니다. 이 시계의 특징을 이제 설명을 해보자면 살짝의 타원형이에요. 그리고 안에 로고가 있고 시계줄이 정말 얇습니다. 이게 얇다 보니까 더 여성스러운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너무 예쁘지 않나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애플워치가 있습니다. 이게 아마 애플워치 SE 가장 저렴한 아이로 구매를 했거든요. 사실 저는 이런 아날로그 시계들이 좋기 때문에 사실 애플워치가 막 필요하다, 갖고 싶다라는 생각이 든 적이 없어요. 사고 싶어 할 일이 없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그런데 이제 제가 어느 날 몸이 안 좋았었는데 몸이 안 좋은 상태로 아르바이트 하느라 막 몸을 움직이다가 갑자기 너무 어지러운 거예요. 어지럽고 토할 것 같고 그래가지고 복도에 있는 화장실로 가서 이제 막 비밀번호를 누르다가 기절을 해요. 눈을 뜨니까 제가 맨날 지나다니던 그 복도 바닥에 누워있는 거예요. 어떻게 넘어졌는지 상상조차 안 되는 그런 방향으로 제가 기절을 하고 누워있었던 거예요. 너무너무 무서웠던 게 그날 하필 그 앞으로 지나가는 사람들이 한 명도 없어가지고 아무도 저를 발견하지 못하고 제가 스스로 눈 뜨고 일어난 거죠. 이게 너무너무 무서워서 막 가족들한테 울면서 전화했거든요. 근데 이제 가족들이 제가 계속 몸이 안 좋다고 했다 보니까 병원을 가야 된대요. 그래서 응급실에 이제 가서 진짜 별의별 검사를 다 하고 했더니만 수술을 해야 된대. 그래가지고 제가 그날 바로 수술을 했거든요. 회복기가 되었을 때도 되게 예민해져 있었어요. 몸이 내 맘대로 안 되고 아프고 이러니까 그때처럼 갑자기 어지럽거나 막 숨이 차거나 이러면 그게 너무 무서운 거예요. 또 쓰러지는 거 아니야? 이러면서. 그래서 그때 처음으로 아, 애플워치를 사야겠는데? 라는 생각을 했죠. 충돌 감지가 되니까 충돌을 감지하고 이 사용자가 응답이 없으면 애플워치가 알아서 구급차를 불러주거든요. 그래서 내가 쓰러질까 봐 무서우니까 워치를 사야겠다 하고서 애플워치를 사게 되었습니다. 사실 지금은 정말 많이 건강해졌고 줄넘기 1000개씩 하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요즘에는 잘 안 하고 다닙니다. 근데 이제 장점을 그래도 한번 말씀을 드려보자면 내일 아침에 조금 못 일어날 것 같다 하는 날에는 얘를 차고 자면 알람이 울리면서 손목에 진동이 울리거든요. 안 깰 수가 없어요. 내 손목에서 진동이 막 울리면 눈이 번쩍 떠져요.
그래서 그거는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얘가 1시간마다 일어나라고 알림을 주거든요. 제가 이제 컴퓨터로 편집을 하다 보니까 진짜 몇 시간을 그 자리에서 꼼짝도 않고 막 할 때가 있어요. 똑같은 자세로 계속 컴퓨터 앞에서 앉아있으면 나중에 일어날 때 막 다리가 저린다든지 어디가 뻐근하고 이렇거든요. 근데 얘를 차고 있으면 얘가 1시간 지났으니까 간단히 일어나서 좀 움직여라 라는 식으로 알려주다 보니까 아 그래 조금 일어나야지, 화장실이라도 가야지 하면서 움직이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막 어딘가 걷고 있다 보면은 얘가 자동으로 걷기 기록 같은 거를 하거든요. 그러면 좀 그런 재미도 있는 것 같기도 해요. 그래서 <laughs> 여러분의 필요에 따라 사실 사시면 되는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 다른 장점이 바로 스트랩을 쉽게 교체할 수 있다라는 장점인데요. 이런 시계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다른 색상으로 하고 싶어 하면 새로운 시계를 구매를 했어야 되는데 시계 디자인이 질린다 하면 이런 스트랩을 교체해주면 돼요. 요거는 이제 메탈 스트랩인데 이게 자석이 있어서 스트랩에 착 붙습니다. 스트랩을 이제 교체를 하면 분위기를 쉽게 쉽게 바꿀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무엇보다 제가 스누피를 진짜 좋아하잖아요. 애플워치에 스누피 디자인이 있어요. 스누피 디자인이 매번 바뀝니다. <laughs> 시계 볼 때마다 기분이 좋거든요. 스누피가 이제 계속 나타나니까. 네, 그래서 제가 소개해드릴 시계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양한 시계를 소개해드렸는데 재밌게 보셨을지. <laughs> 그래서 저는 이렇게 시계를 수집하는 취미를 또 가지고 있고요. 되게 좋아하는 것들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제 다음에는 또 제가 가지고 있고 관심 있고 좋아하는 것들을 또 영상으로 담으러 올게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